실패란 바라는 결과를 얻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놓친 결과에 집착을 하면 일이 복잡해집니다. 놓친 결과에 미련이 남아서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은 현실에 분노를 느끼는 것입니다. 분노는 사실 애초에 존재한 적이 없는 것입니다. 즉 분노는 망상에 불과합니다. 결과에 집착하다가 내가 바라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 현실에 분노를 느끼는 모습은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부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만이 현실이다. 라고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에 온전히 집중해서 망상을 전혀 하지 않으면 지금 여기 있는 현실이 전부가 됩니다. 그러면 혹시 있었을지도 모를 결과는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놓친 결과는 없는 것이고 과거의 실패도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실패에 미련을 두는 이유는 놓친 결과를 이룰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고 망상하고 그 생각에 집착을 하기 때문입니다. 과거로 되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지 못하는 이상 그런 사고는 쓸모없는 잡념입니다. 중시해야 할 대상은 결과가 아니라 방법입니다. 어떤 결과든 바른 방법을 사용한 이후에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실패를 한탄해봤자 다른 방법을 떠올려내지 못한다면 같은 실패를 반복할 뿐입니다. 또한 후회와 미련 때문에 웅크리고 있는 것은 분노라는 잡념에 지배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악순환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하기만 하면 됩니다. 과거에 실패한 경험이 있다면 당시 어떻게 했어야 할지에 대해 거듭해서 생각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 납득이 될 때까지 더 나은 방법을 계속 생각해야 합니다. 방법을 궁리한다는 뜻은 똑같은 성과를 내기 위해 다른 방법을 쓸 수 없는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의 방법에 대해 결론이 나올 때까지 기한을 정하고 전력을 다해 행하는 것입니다. 항상 자신에게 맞는 목적을 명확하게 정하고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납득이 가는 방법을 궁리하고 진지하게 행해야 합니다. 방법에 기초한 발상을 하게 되면 실패를 저질러도 옳지 않은 방법이었을 뿐이라고 여기게 됩니다. 낙담이나 미련 같은 반응을 초월해서 다음에 시도할 방법을 생각합니다. 사고의 속도가 빨라지고 성공할 가능성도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긍정적 사고란 방법을 중시하는 사고입니다. 그때는 좋았을지 몰라도 나중에 돌이켜보니 아리였던 경우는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도 남의 마음도 주위를 둘러싼 상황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초의 바람이 온전히 이루어질 일은 잘 없습니다. 그것이 진짜 인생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미래가 예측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게 인생이며 모든 것이 처음인 한 번뿐인 인생에서 모든 최선의 답을 내놓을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막연하고 불안한 이유는 아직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고 상황이 보이지도 않아서 판단도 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람이라면 누구나 불안을 느낍니다.
불안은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고 차분함을 빼앗고 많은 고통을 강요하는 마물입니다. 불안은 버리고 리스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저 잘 풀리지 않을 사태를 망상하고 불안을 느낄 뿐인지, 구체적인 리스크를 감안하고 있는지 자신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먼저 하고 싶다는 욕구로부터 출발해서 구체적으로 실현할 방법을 생각해야 합니다. 단도직입적인 사고법이며 지금부터 할 일의 시간과 내용을 확실하게 파악하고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스스로의 욕구와 이를 이루기 위한 방법이 명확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법을 실행에 옮길 때는 잃는 것, 즉 구체적인 리스크를 생각해야 합니다. 방법을 실천하려면 당연히 지금 생활의 일부는 버려야 합니다. 당장 버려야 할 것은 무엇인지 추려봅니다. 실패하면 잃게 되는 것도 분명하게 생각해 놓습니다. 행동에 옮겼을 때 즉시 잃는 것과 실패하면 잃는 것을 합치면 구체적인 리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짊어지고서라도 추구하고픈 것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방법을 검토해서 행동에 옮기기만 하면 됩니다. 사람은 성과를 먼저 상상하기 마련입니다. 실패했을 때의 리스크는 미리 염두에 둬야 하지만 성공했을 때의 플러스는 굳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신 의식을 다른 방향으로 돌립니다. 방법을 중시하고 지금 해야 하는 작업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앞일을 너무 깊게 생각해서 불안해하지 말고 지금 할 수 있는 일, 해야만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행할 뿐입니다. 원인과 조건이 갖춰지면 그에 따른 결과가 반드시 나타납니다. 하나의 원인에서 반드시 하나의 결과가 나온다는 것은 외부에서 작용하는 법칙입니다. 우리가 속으로 결과를 아무리 상상한다 한들 법칙에 의해 도출될 결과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결과를 이것저것 망상하면 과정이 너무 더디게 느껴져서 초조해지거나 이대로는 실패할 테니 노력해도 소용없다고 스스로 결론을 내는 등 제대로 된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결과는 항상 내려놓아야 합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법칙에 맡깁니다. 결과를 내놓을 가능성을 가진 좋은 원인 만들기에 즐겁게 전념하면 됩니다. 굳이 앞을 보지 않는 삶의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는 흔히 결과를 망상해서 사고의 실수를 저지릅니다. 불안이 적중하지는 않을까 두려워서 나쁜 쪽으로 생각하는 것도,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결과에 집착하는 것도 결국 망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망상만으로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현실은 무의 상태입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가 바라는 방향으로 가기 위한 방법과 지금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 만을 생각해야 합니다. 좋은 미래가 오길 바라면서 살아가려면 앞일을 내다보지 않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절대로 먼저 망상하지 말고 지금 해야 할 일을 마음을 다해 행하다 보면 바라는 결과가 눈앞에 와 있을 것입니다. 반응이야말로 탐욕, 분노, 망상과 같은 마음의 독이며 쓸데없는 감정이나 사고와 같은 잡념의 정체입니다. 반응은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좋은 반응은 좋은 결과를, 나쁜 반응은 나쁜 결과를 가져옵니다. 아주 단순한 진리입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에 어떻게 합리적으로 반응해야 하는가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행복해지고 싶다면 행복을 기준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우리가 중시해야 할 대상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 해야 할 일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마음을 다해 소중한 지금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생 최적화였습니다.